파이노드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윈도우 설정과 네트워크 환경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일반적으로 모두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카카오 오픈 채팅방을 통해 원격 설치와 같은 형태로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설치는 그리 어렵지 않게 가능해졌지만 유지관리에 있어서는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파이노드 설치에 대해서는 설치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파이노드 운영에 필요한 파이노드 앱과 도커 데스크톱 그리고 윈도우에 있는 설정 메뉴의 위치와 기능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파이노드 앱을 살펴보겠습니다. 노드를 운영 중이시라면 이 화면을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도커가 설치되고 구동이 되어야 합니다. 포트 환경 또한 검증돼야 체크 표시가 됩니다. Continue 메뉴를 클릭하면 노드 스위치가 있는 이 화면이 보입니다. 여기 이 빨간색 스위치가 노드 스위치입니다. 켜고 끌 때는 동그란 모양을 마우스로 클릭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고 그냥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래 숫자가 보이는데 최종 블록 숫자와 그리고 로컬 블록 숫자입니다. 여기서 로컬이라고 하는 것은 내 노드를 의미합니다. 노드에 저장된 블록 숫자입니다. 그러면 로컬 블록 수와 최종 블록 수가 일치하게 되면 바로 troubleshooting 창의 상태에서 싱크로 표시됩니다. 최종 블록 생성이 몇 초 전에 되었다는 표시이고 그리고 아래쪽에 커넥션 수가 나타납니다. 커넥션 수는 통신이 잘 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incoming 연결 수는 외부에서 본인 노드를 통해 연결을 해달라고 하는 연결 요청 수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결과로 incoming 연결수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단지 노드 숫자를 증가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정도입니다. Incoming 연결수가 1 이상일 때 다른 노드의 연결을 돕고 있다는 의미로 yes라고 표시가 됩니다. 아래쪽의 시스템 상황도 볼 수 있습니다. 윈도우 버전과 설치 일자 그리고 90일간의 구동률이 나옵니다. 액션에 보시면 파란색 글씨가 보입니다. 이것은 노드 블록 생성에 이상이 생겼을 때나 눌러보시면 되는데 블록을 초기화시키는 것입니다. 지금은 블록 생성이 잘 돼서 해보셔도 되지만 예전에 블록 생성이 안 되는 시기에는 결코 할 수 없었던 기능입니다.
마지막 API는 코어팀 개발을 위한 것이라고 하는데 옵션 사항이라서 켜두셔도 되고 끄셔도 됩니다. 이제 Docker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두 개의 컨테이너가 생성되어 있고 pi consensus 컨테이너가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것은 블록 생성 중인 상황인데 로그에 들어가 보시면 세 가지가 성공적인 연결 상태로 나옵니다. Postgre, Stellar Core, Horizon 이 세 항목이 성공적으로 연결되었다는 메시지가 나와 있습니다. API 스위치를 꺼두신 분들은 여기 Horizon 항목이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Inspect에 보시면 계정 연결 시 부여된 비밀번호가 나옵니다. 그리고 컨테이너와 내 노드 간의 저장 경로가 이렇게 매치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이 컨테이너 경로이고 우측이 내 노드의 저장 경로입니다. 마지막으로 port bound 상태가 나옵니다. 좌측에 있는 컨테이너 포트와 우측의 local 포트 간의 bound 상태입니다. 이렇게 1차적으로 내부 통신이 이루어지고 우측의 local 포트와 외부 포트 간의 통신으로 파이노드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Stellar dummy 컨테이너를 보시겠습니다. 블록 생성 중일 때는 꺼져 있는 게 정상입니다. 여기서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pi consensus 컨테이너와 중복된 31403 포트를 사용하려고 했기 때문에 에러 메시지가 나옵니다. 이것만 봐도 우리가 port forwarding을 할 때 외부 포트는 중복 사용이 안 되는 것이 명확해집니다. Stellar dummy 컨테이너는 블록 생성 전에 포트 환경 테스트를 위한 응용 프로그램이 담겨져 있는 컨테이너인데 Docker 컨테이너라는 용어가 생소하실 수 있는데 한 번씩은 보셨을 만한 항만에 있는 컨테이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안에 필요한 것들을 담아 놓았는데 도커의 컨테이너 역시 노드 운영에 필요한 응용 프로그램을 담아놓고 그것을 구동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윈도우에서의 설정 항목과 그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운영 중인 노드에서 사용하는 IP는 명령 프롬프트를 실행하고 ipconfig 명령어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좌측 아래에 윈도우 키를 누르시고 화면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윈도우 시스템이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명령 프롬프트를 실행합니다. 까만 command 창이 열리면 ipconfig 한 칸 띄우고 /all을 입력한 후 엔터를 칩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더넷 어댑터 WSL은 컨테이너와 localhost 간의 통신을 위해서 필요한 어댑터 내용입니다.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기본 설정이라고 표시된 IP가 나옵니다. 이 IP는 현재 노드 컴퓨터가 사용하고 있는 IP입니다. 공유기를 사용하시는 분은 이 IP를 port forwarding하고 그리고 윈도우에서 이 IP를 고정 IP 설정합니다. 네트워크 설정을 위해서 우측 아래 아이콘을 마우스 우클릭하시면 네트워크 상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개인 네트워크를 사용한 상태에서 어댑터 옵션 변경 메뉴를 클릭하시면 현재 사용하고 있는 어댑터를 보시게 되는데, 이 WSL이 아닌 이더넷 어댑터를 마우스 우클릭하고 속성에 들어갑니다. 인터넷 프로토콜 버전 4를 클릭한 후 속성을 누르면 IP 상황에 대해서 나타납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이 IP를 port forwarding 해줍니다. Port forwarding은 이렇게 내부 IP를 사용하는 공유기 사용자만 해주면 됩니다. 모뎀에 직접 연결해서 사용하는 노드의 경우는 port forwarding 과정이 필요 없고, 여기서 자동으로 IP 주소 받기를 설정한 상태로 유지하셔야 합니다. 포트 개방이 안돼서 자주 문의를 받습니다. 윈도우 방화벽을 사용 중이신 분들이 많은데 이때에는 방화벽에서도 사용하는 포트에 대해서 허용을 해줘야 합니다. 이것이 inbound 규칙에 포트 허용 추가하세요 라는 답변인데, 우측의 메시지 아이콘을 클릭하고 모든 설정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업데이트 및 보안 항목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좌측에 윈도우 보안, 우측에 있는 방화벽 및 네트워크 보호를 클릭합니다. 우측 하단의 고급 설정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새로운 창이 열리고 좌측에 보시면 inbound 규칙 메뉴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저는 이미 추가한 파이노드라는 이름의 규칙이 있습니다. 설정 방법은 제 사이트 자료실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노드는 서버와 같이 상시 켜져 있어야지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우측의 메시지 아이콘을 클릭한 후 모든 설정에 진입하시면 좌측 상단에 보시면 시스템 부분에 전원 항목이 있습니다.
좌측의 전원 및 절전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사용 안함이라고 설정을 해 두셔야 상시 노드가 운영이 됩니다. 화면 같은 경우는 절전 모드를 사용하셔도 무방하고 PC 같은 경우는 상시 켜져 있어야 하기 때문에 절전 모드를 사용하지 않는 것으로 설정해 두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윈도우에서의 설정 항목은 좌측 아래 윈도우 아이콘을 마우스 우클릭하시면 집약되어 있습니다. 방금 전 설정한 전원 옵션, 그리고 파워쉘 관리자 모드를 실행할 수 있는 메뉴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설정 메뉴는 아까 inbound 규칙을 설정하기 위해 진입했던 화면 우측 메시지 아이콘 클릭 후 눌렀던 모든 설정과 같은 메뉴입니다. 단축키 사용이나 더 간략하게 설정 항목에 진입하는 방법도 있으나 저는 기본적인 진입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노드 운영의 각 설정 메뉴들을 알고 있을 때 도움을 받기가 쉽습니다. 오픈 채팅방에서 질문을 하셔도 저희가 답변을 드렸을 때 그 메뉴가 무엇인지, 메뉴가 어떤 기능을 하는지, 그리고 또 메뉴의 위치가 어디인지 모를 경우 도움을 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지금 설명드렸던 각 메뉴에 대해서 그 위치와 기능들을 조금이라도 알고 질문을 하신다면 도움 받으셨을 때 조치를 빠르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